자, 이번 시간에는 to부정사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볼까요? 지금까지 능동태, 수동태를 배우고 시제를 배우면서 주어, 동사 쪽, 목적어까지 이제 했단 말이에요. 근데 뭐 말을 항상 두 단어, 세 단어로 하진 않잖아요. 그 다음에 부사만 그대로 나가는 게 아니라 좀 단어에서 동사를 하나 더 넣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I like, 나는 좋아한다 라고 그랬어. 근데 나는 좋아한다 그랬는데 뭘 좋아하는지 표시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거 목적어 나와야 될까요? 안 나와야 될까요? I like 하는 순간 누구를 좋아하는데 무엇을 좋아하는데 라고 얘기를 궁금해 하잖아. 아직 문장 안 끝났잖아요. 그러니까 뒤에 뭔가가 나와야 되겠지. I like her. 나는 그녀를 좋아한다. like는 그러면 무슨 동사라는 얘기예요? 타동사라는 얘기예요. VT라고 쓰면 이거 타동사라는 뜻입니다. 나는 그녀를 좋아한다. 이렇게 얘기해 봅시다. 이거 한글로 하면 뭐야? 나는 그녀를 좋아한다. 아, 내가 친절하게 여러분한테 한글까지 써놨어요. 요번에는 나는 그녀를 만나는 것을 좋아한다. 좋아하는데 그냥 그녀만 좋아할 수는 없지. 뭔가 하는 걸 좋아해야지. 그녀를 만나는 것을 좋아한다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똑같이 일단 나는 좋아한다까지 나와야지. 나는 좋아한다까지는 I like 하고 좋아한다는 얘기가 일단 나오고 이걸 일단 약간 지웁시다. like는 타동사예요. 아, 그녀를 좋아해. 근데 I like 좋아하는데 뭘 좋아한다고? 그냥 그녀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녀를 만나는 것을 좋아한다. 만난다가 영어로 뭐예요? meet죠. meet. 누구를? her, 그녀를 만나는 것을 좋아한다. 근데 이렇게만 써놓으면 나는 좋아한다, 그녀를 만난다 이렇게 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좋아하는데 뭐를 좋아한다고? 그녀를 만나는 것을. 이제 만난다가 더 이상 만난다가 아니라 만나는 것을, 만나는 것이라고 뜻이 이제 더 이상 동사가 아닌 다른 걸로 바뀐 거야. 만나다가 아니라 만나는 것을이에요. 동사를 이제 더 이상 다른 동사가 아니라 다른 뜻이다, 다른 의미로 쓰였다라고 표시할 때 동사 앞에다가 그냥 쉽게 to를 써줍니다. 원래 to는 품사가 뭐죠? 전치사예요. 그러니까 to 다음에 꼭 명사가 와야 되거든요. 근데 to는 예외적으로 다음에 동사를 쓸 수 있어요. 꼭 동사 원형 써야 됩니다. 이렇게 동사 원형을 바로 써주면 얘가 이제 더 이상 동사가 아니라 다른 것이 됐다 이런 거야. 만나다가 아니라 만나는 것을, 그녀를 만나는 것을 좋아한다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가만히 봤더니 여기 주어 동사 목적어였죠. 얘도 주어에다가 like는 타동사 동사고 뒤에 목적어 자리에 이게 온 거예요. 아, 주어 동사 목적어 자리에 목적어가 좀 확장이 됐어요. 이제 말이 길어지기 시작하는 거야. 다음에 이런 말을 또 한번 만들어 보죠. 나는 그녀를 만나는 계획을 가지고 있다. 자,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I have a Plan, 계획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했어. 근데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어떤 계획이야? 그녀를 만나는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그녀를 만나. 그러면 다시 한번 meet her 이라고 써야 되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 이미 여기서 have 갖는다 주어 동사를 썼거든. 그러니까 여기는 더 이상 동사가 아니야. 계획을 갖는데 어떤 계획이에요? 그녀를 만나다가 아니라 그녀를 만나는, 만나다가 아니라 만나는이라고. 더 이상 동사가 아니래. 그러면 이제 또 to자를 갖다 붙여서 더 이상 동사가 아닙니다 라는 표시를 해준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아, 내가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그녀를 만나는 계획을 가지고 있구나 이런 뜻이 된 거죠. 또 하나 더 해볼게요. 나는 그녀를 만나기 위해 자, 나는 왔습니다 이거예요. 여기에 왔어요. 그러면 I came here 이렇게 얘기했겠네. 이제 그런데 여기도 보니까 그녀를 만나기 위해 또 그녀를 만나는 얘기가 나와. 그럼 meet her를 또 써줘야지. 그녀를 만나요. 그런데 여기서 이미 또 동사를 came이라고 썼으니까 얘는 동사가 아니겠죠? 그러니까 to를 또 붙여야 되겠지. 그녀를 만나다가 아니라 그녀를 만나기 위해예요. 자, 이렇게 써놓고 봤더니 이제는 to자에다가 동사를 붙이니까 동사가 뭐가 됐어요? 아, 동사가 이제 다른 걸로 바뀌었어. 여기서는 주어 동사 목적어 자리 왔어요. 목적어는 품사가 뭐예요? to에다가 동사를 붙여서 했더니 이제 목적어 즉 명사가 되었다. 이 뜻이고, 얘는 I have a plan인데 계획인데 이 명사를 수식하는 to meet her야. 계획인데 어떤 계획? 그녀를 만나는 계획. 그러니까 얘는 명사를 수식해 주니까 뭐예요? 형용사죠. 계획은 계획인데 어떤 계획? 그녀를 만나는 계획. 아, 형용사의 역할을 했네요. 요번에 I came 해봅시다. come은 무슨 동사예요? 자동사. 우리 자동사 한번 다시 앞에서 공부한 거 다시 한번 외워볼까? 가고구 시리즈 있었지. Go, come, arrive. 그 다음에 이제 살아야죠. Live. 살려면 일해야 돼. Work. 살고 일하는 게 뭐 하는 거지? Exist. 존재하는 거예요. 존재하는 것은 이제 앞으로 이제 성장에 오르다. Rise까지. 이런 단어들이 자동사인데, 자동사는 여기서 I came에서 자동사 문장 끝났어. 그러면 here가 품사가 뭐라고? 부사라고. 시간, 장소는 부사라고 했어요. 여기 부사예요. 그럼 여기서 문장 끝났으니까 주어 동사 문장 끝나 자동사니까 여기서 계속 이제 얘도 부사의 역할을 했겠죠. 자, 이상으로 to자 다음에 동사 원형을 붙였더니 동사가 더 이상 아니라 다른 것이 됐거든요. 이런 거를 to 부정사라고 그래요. 왜 그런데 to 부정사라고 했느냐? 이게 부정, 정할 정자에다가 품사인데 정할 수 없는 품사라는 뜻이야. 왜 정할 수 없느냐? 아까 명사가 된다고. 어떤 건 형용사가 된다고. 어떤 건 부사 된다고.
동사였던 것이 더 이상 동사는 아니고 다른 품사가 되는데 명사도 됐다가 형용사도 됐다가 부사도 됐어. 딱 정할 수 없는 거. 그런 걸 가리켜서 부정사라고 합니다. to자 붙은 to부정사. 이해됐죠? 자, 그러면 얘를 이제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다시 한번. to부정사는 세 가지 용법이 있네. 처음에 명사도 될 수 있고, 두 번째 뭐도 된다고? 형용사도 될 수 있어. 마지막에 뭐도 될 수 있어요? 부사도 될 수 있어요. 명사, 형용사, 부사가 될 수 있습니다. to부정사는 세 가지가 되는 거예요. 세 가지 품사가 돼. 정할 수는 없는데 하나로 딱 정하지 않고 세 가지가 될 수 있는 거야. 명사, 형용사, 부사. 자, 그런데 명사는 어느 자리에 오는 게 명사였죠? 우리 처음 시간에 했던 거, 명사는 어디에 온다고? 주어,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온다. 이렇게 공부했었잖아요. 아, 그러니까 to부정사가 주어 자리에도 올 수 있고요. 목적어 자리도. 자, 목적어 자리 왔어. 아, I like 무엇을 좋아하느냐? to meet her. 그녀를 만나는 걸 좋아한다. 목적어 자리에 온 거예요. 주어 자리에는 어떻게 오는 거죠? 주어 자리에 쓰면 돼. To meet her, 그녀를 만나는 것은 얘가 주어야. is 비동사 나왔고 my dream 내 꿈이다. 주어 자리 왔네. 즉 주어 자리나 목적어 자리에 올 수 있다. 이게 to 부정사예요. 그 다음에 명사 자리는 또 어디야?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도 올 수 있잖아요. 그런데 to 부정사는 전치사 다음에는 못 옵니다. 전치사 다음이 명사 자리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to 부정사는 전치사 다음에는 안 와요. 꼭 기억해 두세요. 그러니까 전치사 다음에 blank를 해놨다고 쳐봐. 어떤 전치사가 있어. 근데 그 다음에 blank가 되어 있는 문제가 나왔어. 여기에 to부정사 들어갈 수 있을까 없을까? 못 들어갑니다. 아, 전치사 다음에는 to부정사는 못 들어간다. 대신에 주어나 목적어 자리에는 이렇게 들어갈 수 있다. 주어나 목적어. 다음에 두 번째, 형용사는 일단 명사를 수식해야 되니까 명사가 나와야 되겠죠. 명사 다음에 to부정사. 명사가 일단 있고 형용사는 무슨 역할을 한다고? 명사를 수식한다고. 그러니까 명사가 일단 나오고 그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오면, 명사 바로 다음에 to부정사 나오면 얘를 수식한다고 보면 됩니다. 형용사는 항상 명사가 있어야 돼. 그래야 수식할 게 있으니까 수식을 하겠지. 그 다음에 to부정사 나오면 얘를 수식하는 거야. 무조건이에요. 예, 명사 다음에 to부정사 나오면 걔를 수식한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이지. I have a plan 이라는 명사가 나왔어. 그 다음에 to부정사 나왔어. 그러면 계획인데 어떤 계획이라고? 그녀를 만나는 계획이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다음에 볼게요. 부사. 부사는 어떤 경우예요? 부사는 문장이 끝나고 난 다음에 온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자동사라면 주어 동사, 타동사라면 주어 동사, 목적어까지 문장이 나오고서 그 다음에 있는 to 부정사를 가리켜 부사라고 합니다. 또 to 부정사가 원래는 이렇게 뒤에 있어야 되는데 맨 앞에 주어 동사 앞에 올 수도 있어요. 앞에 이게 주어인가? 이미 주어 있는데 또 to 부정사가 나왔어? 얘는 뒤에 있어야 될 게 앞에 왔으니까 여기다가 콤마 표시를 해줍니다. 아, 그러면 콤마 앞에 있는 게 뭐다? to부정사, 콤마 앞에 to부정사가 있으면 걔는 부사적 역할이야.
문장 끝나고 나온 to부정사 혹은 콤마 앞에 있는 to부정사는 부사적 역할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해석은 어떻게 할까요? 명사니까 명사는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하면 되고요. 뭐뭐 하는 것. 형용사는 뭐뭐 하는이겠지. 뭐뭐 하는 명사. 뭐뭐 하는 명사. 얘는 뭐뭐 하는 것이고 명사는 뭐뭐 하는 것. 형용사는 뭐뭐 하는 명사. 이 부사는 여러 가지 해석되지만 to부정사의 부사는 대부분 뭐뭐 하기 위해로 해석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네요. 문장 끝나고 나온 to부정사는 뜻이 뭐다? 뭐뭐 하기 위해. 콤마 앞에 나온 to부정사는 뜻이 뭐다? 뭐뭐 하기 위해. 이렇게 구별을 하시면 됩니다. 아, 쉽죠? 명사, 형용사, 부사의 역할이 있다. 이해되셨죠? 자, to부정사의 첫 번째 역할, 첫 번째를 시간을 마쳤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제 to부정사를 조금 더 자세하게 다뤄볼게요.